안녕하세요. MNG 체대편입 전문학원 유병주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공인영어권 체대편입 대학 리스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신 이천이십삼 년도 전형에서는 안타깝게 서울시립대학교가 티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예, 서울대, 서울시립대학교 티오가 나오지 않으면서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이 년도는 일 차 토익 합격 컷이 구백이십 점이고요. 그리고 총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합격하였습니다. 보통 합격자들 라인은 어느 정도냐라고 하면 정말 구백오십 생각하셔야 돼요. 예, 저희 학원에서 매년 합격자를 냈을 때 그런 상황이었고 구백오십 대, 구백삼, 최소 구백삼십 정도 되는 친구들이 실기를 잘했을 때 합격을 했거든요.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서울과기대, 이 최근에, 최근 삼 년 동안 한국체육대학교와 서울과학기술대학교가 매년 전형일자 겹치고 있어요. 좀 안타깝긴 한데 예, 겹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같은 경우는 공인영어 일 차가 육십육 퍼센트고요. 면접이 삼십사 퍼센트를 반영하게 됩니다. 이 공인영어 같은 경우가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일 차 합격 컷이 구백이십 점 정도였고요. 그리고 총 네 명 선발 중에 한 명이 합격하였습니다. 다음은 한국체육대학교입니다. 한국체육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 편입영어입니다. 편입영어 이 토익 알씨 유형의 시험을 학교에서 시험을 영어 시험을 보고 그 다음날에 실기시험을 보게 됩니다. 토익 사십 퍼센트, 실기 삼십 퍼센트, 토익 알씨 유형의 파트 오, 육, 칠 해서 알씨 유형의 시험만 보고요. 실기 삼십 퍼센트, 성적 이십 퍼센트, 면접 십 퍼센트. 그래서 총, 어, 매년 한 구백, 그러니까 사백, 삼백, 이백, 백, 천 점 중에 예, 예전에는 이제 팔백오십 합격권이었다면 티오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열 명이 줄었거든요. 이천이십이 년도는 열여덟 명을 선발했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는 여덟 명을 선발했기 때문에 표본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구백이십 점 정도로 평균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최초 합격하였고 저희 학원에서 한 명이 빠졌죠. 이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와 중복 합격해서 단국대 체육교육과로 빠졌습니다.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최초 합격했고요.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가 공인영어가 삼십 퍼센트, 성적, 전적대학교 성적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면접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면접도 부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예, 예상치 못했던 문제들이 막 나올 정도로, 어, 하지만 이제 학생이기 때문에 학자는 아니지 않습니까? 예, 학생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동안 열심히 노력했던 거, 준비했던 거 충실하게 성의 있게 보여준다면, 예, 준비한 내용을 최대한 열심히 보여준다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일반은 팔백오십, 그리고 학사는 뭐 오백십까지도 합격한 예가 있습니다. 올해 네 명 중 두 명이 합격하였습니다. 예, 다음은 한양대 에리카입니다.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는 공인영어 사십 퍼센트, 그리고 포트폴리오, 자소서, 학업계획서 총 이천 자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전적대학교 성적 이십 퍼센트. 그래서 저희 학원 내 합격자 최소 표본은 팔백구십입니다. 올해 두 명 중 한 명이 합격하였습니다. 예, 공인영어권 대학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예, 이 외에도 뭐 경희대학교도 있긴 하지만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는 편입영어 구십 배, 공인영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제외를 했고요. 서울시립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한국체육대학교, 부산대학교, 한양대 에리카. 토익 점수는 구백 정도 생각, 한체대를 제외한 대학은 구백 이상을 생각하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MNG 체대편입 전문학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